계속해서 경남 소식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통해 경남에서도 172명의 조합장 당선자가 나왔습니다. 4년 전보다는 다소 줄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기부행위 등 위법 행위가 많았고 깜깜이 선거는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선거 결과와 개선책을 김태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합장 선거의 경남 투표율은 83.8%, 4년 전 1회 동시조합장 선거보다 1.2%포인트 높았습니다. 도내 최다인 7명의 후보가 출마한 마산수협에선 최기철 후보가, 8,608명으로 유권자 수가 가장 많은 산청군 농협에선 박춘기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여성으로는 유일하게 함안군 가야농협의 이보명 후보가 당선됐고, 도내 최고령은 통영 굴수하식 수협의 지용태 후보, 최연소는 함양군 지곡농협의 노병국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농협이 농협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농산물의 판로 개척을 투명하게 발로 뛰면서 열심히 팔아보겠습니다.
위법 행위는 1회 동시선거보다 다소 준 54건이었지만 여전히 돈 선거는 기승을 부렸습니다. 후보자가 부녀회 모임에 참가해 찬조금을 내는가 하면 지지를 부탁하며 현금을 제공하는 등 기부행위가 26건에 달했습니다. 선관위는 15건은 고발, 1건은 수사 의뢰, 38건은 경고 조치를 내렸습니다.
4년 전보다는 조금 줄은 것 같기는 합니다만 아직도 조합원들은 거품 선거에 대해서 조금 바라는 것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깜깜이 선거도 여전했습니다. 예비후보 제도가 없고 후보자 본인 외에는 선거운동을 할 수 없으며 온라인 선거운동도 거의 못하게 돼 있어 유권자들의 알 권리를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책을 할 방안이 있습니까? 우리가 언제 토론회나 있다든지 안 그러면 그걸 뭐 연설이나 있다든지 이래야 되는데.
도내 유권자만 26만 명에 달해 미니 지방선거로 불리는 조합장 선거. 제도 개선과 유권자 의식 전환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김태석입니다.